고단한 취업 준비, 당신을 성공 취업의 길로 안내할 인싸투어가 열립니다. 나의 강점과 기본기부터 면접 시 일잘러로 보이는 방법까지 인싸담당자 채널에서 공개하는 삼 일간의 특강으로 준비하세요. 면접 전문 강사, 실제 인사 담당자와 현직자, 그리고 제이콥이 함께합니다. 나의 강점에서 출발해 방향을 바로잡고 나를 점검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. 사전 신청하신 분들에게 보내드린 링크를 통해 인싸투어 영상들을 놓치지 않고 시청하는 것은 물론 추첨을 통해 인사 담당자가 준비한 선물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. 성공 취업의 길로 안내하는 인싸투어, 소중한 당신을 초대합니다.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.